첫 번째 제품은 그냥 평범한 후레쉬 라이트 제품입니다. 자전거 탈 때 밤이 되면 어두워서 달릴 때 좀 불안하기도 하여 자전거 핸들에 고정시켜 쓰려고 구입했어요. 방수도 되는 충전식 제품이라서 나름대로 잘 활용하고 있는 제품이지만 만듦새는 무척 허술해 보여요. 저번에 구입한 중국산 스마트워치 충전기는 걸어두는 타입이어서 가끔 벗겨져 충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이 제품은 그런 단점을 해결한 집게로 고정시켜 충전하는 제품입니다. 일단 집게로 집어서 고정시켜 충전하는 방식이라서 확실하게 충전이 이루어지기는 합니다만 집게로 완전히 정확하게 늘 신경 써서 고정시켜야 하고 꼭 집어야 한다는 게 단점입니다. 거치대도 필요 없어서 여행이나 캠핑할 때에 충전하면 거치대가 필요한 기존 충전기보다는 잘 충전되는 안심 제품일 것 같기는 해도 평소 사용에는 불편해서 일단 보관했어요. 대나무 빨래 집게는 기존의 플라스틱 제품들은 강한 햇볕에 부스러지는 단점들을 보완해보고자 구입했어요. 대나무 제품이라 요긴하게 쓰고 있기는 해요. 지금은 거꾸로 향 태울 때도 플라스틱 집게는 녹기 때문에 못 쓰는데 대나무 재료라서 타도 잘 버텨주기에 괜찮은 것 같아요. 납땜할 때 두 전선을 집게로 짚고 있어야 쉽게 되는데 이 제품을 그런 용도로 써보려고 구입했습니다. 바닥 철판에 붙여 쓸 수 있도록 기존 고리 자석을 분리해서 활용도 해봤어요.
내가 생각한 아이디어이긴 하지만 기존에 안 쓰는 고리 자석을 재활용하고 더 유용하게 쓰는 것에 만족하고 있어요. 본래 그럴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이렇게 잘 될 줄은 몰랐고 또 정확하게 나사산이 맞을지 반신반의했거든요. 다행히 나사산이 정확하게 맞았어요. 철사로프 클램프는 이런 게 있는 줄도 몰랐다가 예전에 어디서 철사로 액자 같은 걸 고정하는 모습을 보고 못질하기 무척 싫은 제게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던 제품입니다. 어찌저찌해서 철사로프를 구하기는 했는데 이걸 아래와 위에 두 군데 고정시켜야 하는데 제가 구한 제품은 한쪽만 고정시키는 타입이라서 쓰지 못하고 보관해 오고 있었는데 마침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다른 제품들 주문하려고 했더니 이 제품이 있어서 못 쓰고 있던 철사로프를 쓸 수 있다는 생각에 바로 주문했어요. 드디어 천장에서 철사로프로 끈을 내려 벽 중간쯤에 고정하는 작업을 완료해서 잘 쓰고 있는 유용한 주문이 됐고요.